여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사도행전은 사도들이 행한 기록입니다. 엄밀히 말하면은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인해서 성령님이 사도들에게 역사해서 성령이 사도들을 통해서 일하신 겁니다. 성령 행전이다. 다른 말로 하면은 성령이 역사해서 사도들이 일을 했고 그들이 복음을 전해서 교회가 생겼거든요. 그 교회가 행한 일입니다. 그래서 교회 행전이라고도 합니다. 초대교회 복음이 불같이 전해졌는데 사실은 환난과 핍박이 엄청났습니다. 그 엄청난 환난과 핍박 속에서 복음이 불같이 전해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마음을 같이 했다. 여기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사도행전 2장 46절. 2장 46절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날마다 날마다 모이기를 힘쓰고 떡을 떼며 하나님을 찬미하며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것이 초대교회의 복음이 힘있게 전해질 수 있었던 비결이죠. 사도행전 4장 32절. 4장 32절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제 재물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5장 12절. 12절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들의 손으로 민간에 표적과 기사가 많이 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초대교회의 특징은 계속 모이는 겁니다. 우리 몇 년 전에 코로나19로 인해서 못 모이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걸 실감했죠. 우리는 주일날 교회 오는 게 너무 당연했고, 수요일 저녁에 교회 와서 말씀 듣는 게 당연했고, 구역 모임에 집에 가서 하는 게 당연했고, 자유롭게 전도하고 자유롭게 수양회하고 언제든지 할 수 있었는데 그것이 당연했었던 것처럼 생각했는데 전염병이 오니까 당연한 것이 당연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마 우리 교회들이 그 한 2년여 동안에 많은 훈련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때 당시 천안에 있었는데 그 한 2년여 코로나 기간에 특별 훈련을 한다고 생각하고 위기를 기회로, 슬로건이 위기를 기회로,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환난과 핍박 속에서, 그래서 카타콤 그 동굴, 그 무덤입니다. 거기 살다 죽었거든요. 거기서 믿음 지키고 복음 전했습니다. 그들이 그런 속에서도 믿음 지키고 불같이 복음을 전했다면 우리가 지금 좀 어려움이 있다 하지만은 초대교회만큼 어렵지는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감옥에 가지는 않지 않습니까? 죽지는 않지 않습니까? 통제가 좀 되는 거지 초대교회만큼 어렵지는 않지 않습니까? 하지 못할 것이 없다. 오히려 더 멀리, 더 많이, 더 힘있게 전파할 기회다. 전도 집회 많이 했습니다. 뭐 온라인 전도 집회 이런 거 많이 했거든요. 4명 모이라 그러면 4명 심방 가고, 6명 모이라 6명 심방 가고, 10명 모이라 그러면 10명 모이고. 우리는 국가의 방역 방침도 지키고 믿음도 지킨다. 아마 우리 노원 식구들도 그렇게 했을 겁니다. 오히려 코로나가 지나고 나서 더 강해졌습니다. 하나님이 특별 훈련을 시켜주셨다. 그런 어려움이 또 올 수 있습니다. 아마 올 겁니다. 우리는 좋은 때 믿음 지키는 것보다 어렵고 힘들 때 믿음 지키는, 이게 사실 훈련인데 특수 훈련한 겁니다. 좋은 기회입니다. 손해보지 않습니다. 초대교회 그런 환난과 핍박 속에서 그들은 잡히면 짐승 밥도 됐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려서 화형도 당했습니다. 그런 속에서도 그들은 믿음 지키고 복음을 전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냐? 마음을 같이 했다. 그들은 마음을 같이 했다. 정말 이 마음을 같이 한다는 게 엄청난 어마어마한 어마무시한 힘인 거예요. 형제자매님들, 힘들고 외로울 때 아무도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낙심하고 절망할 수 있거든요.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구역이 있잖아요. 조 식구가 있잖아요. 교구 식구가 있고, 우리 청년회, 봉사의 어머니의 은빛장년회 회별 식구가 있고, 교회가 있고, 전국교회가 있고, 하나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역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 안에, 교제 속에 함께 있는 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초대교회 식구들이 마음을 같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힘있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같이 하고 그 마음을 하나님을 위해서 살기로 확정해야 됩니다.